지금 내 곁에 친구가 없다고 해서 너무 조급해지지 않아도 된다. 우린 자꾸만 관계로 자신을 증명하려 한다. 몇 명이 나를 좋아하는지, 누가 내 말을 들어주는지, 혼자 밥을 먹는 게 이상한 건 아닌지. 그런데 사실 지금 당장 친구가 없어도 인생은 충분히 잘 굴러간다. 친구가 없다는 건 단지 내 주변이 잠시 조용하다는 뜻일 뿐 내가 부족하다는 말이 아니다. 오히려 그런 시간은 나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된다. 내 기분에 솔직해지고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더 잘 들여다보게 된다. 억지로 관계를 유지하려 애쓰는 것보다 혼자 있는 시간을 견딜 수 있는 사람이 더 강하다. 타인의 관심 없이도 나를 존중할 수 있다면 그건 이미 충분히 단단하다는 증거다. 그리고 그런 사람 곁에는 언젠가 자연스럽게 깊고 진실한 인연이 찾아오게 되어 있다. 지금 당장 친구가 없다고 해서 인생이 정지된 건 아니다. 때론 혼자인 시간 속에서야 비로소 삶이 자란다. 조용한 하루, 조용한 마음. 그건 절대 결핍이 아니라 회복의 시작일지도 모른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